여러분은 돈으로 무엇이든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마이클 센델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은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은 시장의 확대가 도덕적 가치를 훼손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시장은 효율성을 추구하지만 이로 인해 인간의 존엄성과 도덕적 가치가 훼손될 수 있습니다. 시장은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모든 것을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예를 들어 인간의 생명, 사랑, 우정, 명예 등은 시장에서 거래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. 시장의 확대는 삶의 방식과 가치의 변화를 초래합니다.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많아질수록 돈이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게 됩니다. 이로 인해 인간의 삶이 물질적 풍요에 치우치게 되고 도덕적 가치와 정신적 가치가 훼손될 수 있습니다. 시장의 확대는 공공재의 민영화와 상업화를 초래합니다. 공공재는 사회적 가치를 지닌 재화나 서비스로 시장에서 거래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그러나 시장의 확대는 공공재의 민영화와 상업화를 초래하여 공공재의 가치가 훼손될 수 있습니다. 마이클 센델은 이 책에서 시장의 한계를 인식하고 시장과 도덕적 가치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현대 사회에서 중요한 이슈 중 하나인 시장과 도덕적 가치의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. 이 책을 통해 시장과 도덕적 가치의 충돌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위의 내용은 마이클 센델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의 주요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. 이 책은 시장과 도덕적 가치의 충돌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대안을 제시하고 있으며 현대 사회에서 중요한 이슈 중 하나인 시장과 도덕적 가치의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